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아, 추석 <laughs> 대목 분다고 홍로 사과와 씨름 끝내고 이제 감홍 사과 봉지 벗기는 작업을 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아, 십사 일이구나. <laughs> 네, 오늘 어, 감홍 봉지를 벗기는데요. 어, 사과 봉지 이중 봉지라서 어, 어떻게 벗기는지 한번 간단한 영상 공유해 볼까 합니다. 어, 이중봉지는 어, 말 그대로 이중이기 때문에 두 번을 나누어서 봉지를 벗겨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겉봉지 벗기고 한 이, 삼 일 있다 속봉지 벗길 건데, 어, 겉봉지 벗기는 거 어떻게 또 벗기는지 한번 공유해 볼게요. 오늘은 감홍 사과 봉지 벗기기를 하는데요. 어, 사과 봉지는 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과 봉지는 어, 겉봉지를 벗기고 또 한 이, 삼 일 있다가 또 이제 속봉지를 벗겨줘야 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감홍 사과 밭이에요. 근데 어, 감홍이 어, 생각보다 잘 컸습니다. 사과 봉지를 이렇게 쌌습니다. 사과가 탁구공 많을 때 이렇게 봉지를 쌌는데 이렇게 빵빵하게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감홍은 대과종이라 또 더 큽니다. 어, 봉지 뺏길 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게 사과가 크니까 무게가 있어 가지고 잘못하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음, 우리 형제님들 잘 아실란가? <laughs> 이거 정말, 정말로 첫날 밤에 새색시 다루듯이 정말 조심하게 다뤄야 돼요. 지금 이렇게 봉지 이렇게 철심으로 이렇게 꽉 매줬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옷고름을 조심조심 풀듯이 이렇게 철심을 딱 이렇게 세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 팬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절취선이 있어요. 여기 밑에가. 그래서 이렇게 벗겨져요. 이렇게. 이게 어, 사과가 작으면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쑥 벗기는데, 이렇게 사과가 빵빵하게 컸을 때는 이렇게 찢어서 벗기는 게 어, 안전합니다. 그냥 이렇게 훅 당기면 잘못하면 사과가 떨어져요. 핀인, 핀으로 딱 어, 고정을 해놨는데, 이 감홍사과는 원래 대과종이라 커요. 그래서 핀을 먼저 풀은 다음에 이렇게 봉지를 찢어서 벗겨줍니다. 봉지를 씌울 때 이제 여기 이렇게 사과 봉지는 이렇게 핀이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핀을 풀은 다음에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어, 절개선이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찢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속에 이렇게 빨간 <laughs> 속옷이 보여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겉봉지만 먼저 벗기고 어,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이제 이 속봉지를 벗겨줘야 합니다. 이게 한꺼번에 이게 이제 봉지를 벗기다 보면 또 화상을 입습니다. 왜냐면 이 사과가 지금 이 계속 이 봉지 속에서 이제 어, 어찌 보면 그늘에서 있다가 갑자기 햇빛을 이게 같이 벗기면 화상을 입겠죠. 그래서 이렇게 겉봉지 먼저 벗기고 이제 또 속봉지를 벗겨줍니다. 자, 한 번 더 볼게요. 여기 이렇게 철심으로 이렇게 깍 고정을 해놨어요. 벗겨지지 말라고. 근데 이걸 막 그냥 당기면 잘못하면 사과가 떨어져요. 감홍이 원체 대가종이라 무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핀을 팬 다음에 여기 뒤에 여기 절개선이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이제 잘라줘요. 이렇게 그냥 이거는 버릴 거니까 그냥 막 가감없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라줍니다. 지금 사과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어, 터졌어요. 속봉지가. 그래서 이렇게 봉지를 벗겨줍니다. 겉봉지는. 아이고, 감홍 아가씨, 어, 옆구리 다 터졌습니다. 어, 사과가 그만큼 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원래 감홍은 대가종이에요. 지금 이게 이제 터지다 보니까 지금 이게 막 속봉지랑 같이 이제 벗어지려고 하는데 속봉지는 벗기면 안 돼요. 이게 음, 잘못하면 이 부분에 이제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햇빛이 요즘 정말 정말 너무너무 뜨겁죠. 사람도 정말 숨을 못 쉴 정도로. 그래서 요렇게 좀 이렇게 햇빛이 정면으로 보는 부위는 이렇게 그냥 조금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봉지를 벗기고 한 음, 이, 삼 일 정도 지금 이게 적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게 이, 삼 일 정도 이게 간접 이제 햇빛을 본 다음에 또 속봉지를 이제 벗길 겁니다. 지금 이것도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렇게 옆구리가, 옆구리가 다 터졌습니다. 이렇게. 이게 벗길 때 절대 이게 사과에 힘이 가지 않게 벗겨야 사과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어, 겉봉지가 씌워진 사과를 이제 겉봉지를 벗기면 짠! 이렇게 돼요. 이렇게 <gasps> 빨갛게 <laughs> 속, 속봉지가 드러나는데, 어, 빨간 내복이 생각나네요. 아니면 부끄러워서 옷을 벗겨서 부끄러워서 빨개졌나? 자, 참 예쁘지요. 감홍사과는 언제 봐도 탐스럽고 너무 예뻐요.
어, 이제 이, 삼 일 있다가 또 속봉지 벗기고 이제 또 잘 맛있게 익으면 또 가을농원 가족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겉봉지 벗기는 영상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